Hey, this is 지혜사랑 video. 지혜사랑입니 데이데이데이. 어느덧 폭염은 물러가고 이제야 조금 찬바람이 불며 이제야 조금 가을 같은 날씨예요. 오늘 이제 여름에 축 늘어져 있던 모공을 잡으면서 좀 내추럴 뷰티, 좀 내면의 아름다움을 좀 꺼내보자 하는 느낌으로 오늘은 좀 굉장히 메이크업에 좀 힘을 뺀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자아자 화이팅! 이거 사용해가지고 일단 얼굴 결을 좀 정리를 해줄게요, 여러분. 아, 메디필 자체 브랜드가 일단은 그 나 혼자 산다의 손담비, 우리 담비 언니가 나와서 써가지고 좀 유명해진 그런 브랜드인데, 사실 메디필은 좀 옛날부터 유명해가지고 전 입소문으로 알고 있던 브랜드긴 해요. 이 레드 락토 라인은 제가 요거를 패드, 앰플, 크림 요렇게 세 가지 단계로 지금 이제 스킨케어를 쫙 해줄 건데, 뭐가 들어가 있냐면 여러분, 현대인들에게 가장 필수적인 요소 바로 유산균. 산균이 산균이 유산균 아니겠어요? 패드, 앰플, 크림 모두에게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는 게 유산균 추출물이랑 콜라겐이 같이 들어있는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유산균 좋은 건 뭐 너무나도 다들 알고 있는 사실이니까 저도 일단 유산균이 들어있다는 것 자체가 뭔가 헉! 유산균? 맨날 스킨케어 여러분들한테 아이템 보여드릴 때 가장 중시하는 게 모공이잖아요. 이 모공은요 여러분, 겉에 요런 모공, 보이는 모공이 있고 또 속에 속 모공이 있어요. 근데 이 겉에 모공만 조여준다고 조여주는 게 아니라 속 모공도 같이 관리를 해줘야 이게 모공이 tightening이 되는 거거든요. 그 유산균 추출물이랑 콜라겐이 겉 모공이랑 이 안에 들어있는 깊은 모공 요거 두 개를 동시에 tightening을 해주고 수분감까지 콜라겐까지 같이 채워주는 그런 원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믿음직스럽다. 제 한쪽 볼을 다 가려지는 이 크기거든요. 그래서 저는 또 이런 것도 이렇게 팩으로, 스킨팩으로 이용하면 딱이잖아요. 이 한쪽 볼을 다 가리니까 이렇게 좀 메이크업 하기 전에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얹어놓고 약간 팩해주면 진짜 확실히 쫀쫀하게 올라오죠. 네, 넘어가기 전에 저는 이 촉촉함을 좀 많이 다 두들겨서 내 피부 안으로 흡수를 시켜주고 나서 이 앰플로 이제 콜라겐을 한 번 더 채워주는 거죠. 제가 앰플 찐덕거리는 거 정말 싫어하는 거 아시죠? 되, 되게 신기한 게 일단 짜서 발라보면 제형은 굉장히 진하거든요? 이렇게 진한 느낌이 드는데 막상 바르면 되게 산뜻해.
그래서 약간 그게 너무 신기한 느낌? 유분으로 막 번들거리는 유분 느낌이 아니라 산뜻하게 수분감으로 빛나는 느낌인 거 보이세요, 여러분? 이거는 약간 피지 억제해주는 그런 성분도 같이 함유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혹시나 아, 나 이거 앰플 바르면 여드름 나는 거 아니야? 하시는 분들도 전혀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이제 삼 단계 마지막으로 이제 크림으로 이 보습을 쫙 막아줘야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알갱이가 빨간색 알갱이가 나오거든요. 근데 요 알갱이가 이 레드 오일 캡슐이라고 해가지고 이 레드 오일 캡슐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 자초라는 약초의 성분이 들어있어요. 근데 요 성분이 요 피부의 영양막을 얘가 딱 씌워줘서 보호해줘서 이 좋은 성분들이 빠져나가지 않게끔 꽉 잡혀있는 거죠. 요 레드 오일 성분으로. 어우, 지금 장난 아닌데? 제가 지금 좀 앰플도 듬뿍 바르고 지금 크림도 좀 듬뿍 발라가지고 혹시나 아 저렇게까지 듬뿍 발랐을 때 지금 보시면 약간 이렇게 빛, 빛이 나잖아요. 좀 많이 발라가지고 저렇게 하면 화장 밀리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여러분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요, 사-, 요 제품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릴 수 있는 이유는 한 네다섯 번의 실험 결과를 거친 거예요. 많이 바른 날, 많이 바른 날 피부 메이크업이 밀리는지 안 밀리는지 다 실험을 해봤고 화장 밀림 전혀 없으니 걱정하시지 않으실게요. 아주 오늘은 내추럴하게 갈 거기 때문에 요 더샘의 되게 유명한 요 컨실러죠. 요 더샘 컨실러로 정말 제가 가리고 싶은 부분만 살짝만 가리고 남은 양으로 그냥 톡톡톡톡 두들겨주는, 오늘 진짜 덜어내겠다. 아, 선크림을 안 발랐네. 하, 아차차. 이미 발랐는데 어떡해요. 그럴 때는 어쩔 수가 없죠. 더도 말고 더도 말... 뭔 소리야? 파우더를 아주 살짝만 살짝만 해줬어요. 그리고 오늘은 눈썹도 쉐딩도 좀 눈썹도 그냥 자연스럽게 그릴 거고 쉐딩도 그냥 되게 진하게 안 하고, 여러분 제가 오늘 이 겟레디 이제 찍을 때 찍기 전에 막 그런 생각 하잖아요. 어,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까? 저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좀 말을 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그런 직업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에피소드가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썰 같은 것도 많이 필요한데 그게 다 어디서 나오겠어요? 다 제 경험에서 나오겠죠? 오늘은 엠비티아이의 맹신은 아니지만 그래도 굉장히 좀 많이 믿거든요. 왜냐면 제가 이번에 더 믿게 된 계기가 뭐였냐면, 네, 헤어졌어요. 네, 이별을 했는데 사실 이별에는 좋은 이별이 없을 거 아니야. 조, 좋은 이별이 어딨어. 이별은 다 빡치고 짜증나고 다 쓰레기 같고 이런 건데, 일단 저는 그런 이별 속에서도 뭔가 어쨌든 잘잘못을 따지는 건 의미가 없어. 이미 이별을 했기 때문에. 잘잘못을 처음에는 막 따지죠. 아, 걔가 쓰레기였어. 걔는 그랬어. 막 이러면서 막 욕도 하고 막 이러지만, 아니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서 나를 좀 객관적으로 저는 보거든요. 사실 이별은 누구 한쪽이 잘못해서 끝내는 경우도 많겠지만 저는 분명히 어쨌든 두 사람이 다 두 사람의 어느 정도의 책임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꼭 한 사람만의 문제만으로 이별을 했다고는 말을 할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 저도 제 잘못을 한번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는 편이란 말이에요. 더 페이스샵 다크 브라운 공삼 번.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왜 엠비티아이를 약간 어떻게 보면 요, 요번에 더 맹신하게 된 게 그분의 엠비티아이와 제 엠비티아이가 그 궁합 있잖아요. 엠비티아이 궁합 보는 거. 거기서 최악의 그게 나왔었거든요. 파국 있잖아요. 아예 뭐 그 엠비티아이가 그렇게 중요하겠어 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만나보니 정말 왜 파국인지 알겠는 거야. 저는 진짜 앞으로 누군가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 엠비티아이를 꼭 물어볼 거예요. 처음에 물어보고 만약에 최악의 경우가 나온다면 하, 일단 그 사람이 어쨌든 처음에 만나면 좋아지기 전일 거 아니야. 아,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것 같아요. 진짜로, 진짜 진심으로 나는. 그러면은 나랑 가장 좋은 궁합의 이상적인 궁합의 엠비티아이는 뭘까 이러면서 봤는데 제가 진짜 너무 충격적이었던 게 좀 제일 오래 만났던 그 사람의 엠비티아이가 아이엔, 아이엔에프피였거든요. 근데 저랑 가장 최고의 궁합 파란색, 제일 좋은 가장 이상적인 관계의 파란색이 아이엔에프피인 거야. 그래서 헉! 진짜 이거 사이언스다. 그래서 어쨌든 그 사람이랑 진짜 만날 때 동안은 정말 좋고 잘 맞고 정말 그렇게 잘 맞을 수가 없었거든요. 연인을 뛰어넘어서 진짜 약간 소울메이트처럼 잘 맞았었어요. 또 약간 걱정도 되는 게 저는 이제 이거를 한번 느끼고 나서 이제 누군가를 만날 때 너무 엠비티아이로 그 사람을 약간 재단할 것 같고 그 안에서 못 나올 것 같은 그런 걱정은 있거든요. 아 근데 어떡해. 거의 트라우마처럼 생겼다니까요, 여러분 진짜. 오늘은 아이섀도우는 아예 안 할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아까 그 코쉐딩, 이거 코쉐딩 컬러 한 걸로 그냥 아주 살짝만 그냥 좀 이질감만 없게 코쉐딩이랑 그냥 이어주는 느낌으로만 그냥 이렇게만 지나갈게요, 여러분. 아주 살짝만. 언더에도만 살짝만. 유튜브 생활 삼 년을 하는 동안 항상 추천템으로 등장했던 요 친구도 같이 사용을 하면서 저는 연애도 이성이랑 하는 인간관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 이번 인간관계는 내가 왜 실패했는지 혼자 반성을 해보는 거죠. 저를 되돌아보고. 뭔가 여기서 이제 그게 나뉘는 것 같아. 내가 성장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그냥 아 연애했다가 뭐 헤어졌어. 그러면 아 씨바 새끼, 아 꺼져. 그 새끼가 쓰레기였어. 아 씨바놈 약간 이러는 게 아니라 나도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면 아 다음 연애 때는 아 내가 그게 부족했으니까 그렇게 하지 않아야겠다. 앞으로는 그렇게 해야겠다. 막 이게 좀 생기거든요. 이런 반성할 줄 아는 내 자신도 너무 좋았어.
역시 난 멋지구나 약간 이런 생각했어. 역시 난 멋쟁이네. 내가 설사 쓰레기 같은 이별을 겪었더라도 쓸모없는 경험은 없는 거야. 처음엔 다 슬프고 힘들고 막 짜증 나는데 아 나한테 왜 이런 일이 막 이런 생각이 나, 들긴 하는데 그러니까 내가 멋진 거라니까. 제가 최악의 궁합이 그거라 그랬잖아요. isfj. 그래서 isfj 유형의 일반적인 특징을 찾아봤어. 아이에스에프제이인 분을 뭐 욕하는 것도 아니고 뭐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근데 그냥 저랑 성향이 너무 안 맞는다 이거를 저는 깨달았기 때문에 이 특징을 보면서 아 이래서 나랑 안 맞았구나, 아 이래서 이랬구나, 이거를 혼자 생각을 했다는 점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isfj 구독자신 분이 혹시나 화가 나실 수도 있기 때문에 갑자기 발생하는 일을 별로 좋아하지 않으면 익숙한 환경을 좋아한대. 근데 이거 진짜 맞는 것 같은 게 그분이 약간 그랬어요. 뭔가 자기 딱 루틴이 있었고 자기 반경을 벗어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했어. 근데 나는 그런 걸 되게 싫어하거든. 저는 약간 어떻게 보면 전 약간 좀 도전적인 스타일이잖아요. 약간 도전적이고 뭔가 새로운 거 되게 좋아하고 뭐 진짜 맛집이다 하면은 여러 번 가긴 하지만 한 번 갔던 가게를 막 다음에 또 가고 또 가고 이런 것보다도 아 여기 그때 맛있었으니까 또 딴 데 가보자, 또 딴 데 가보자 약간 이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저랑 완전 정반대의 성향의 결을 가졌던 거야. 그러니까 내가 안 맞았던 거야, 이 사람이랑. 이 사람은 그냥 자주 가던 반경에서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대로 이렇게 하는 거에서 안정감을 느끼고 어, 나는 이렇게만 해도 행복하고 소소하고 막 좋은데 나는 싫은 거야. 나는 아 그걸 했는데 왜 또 해? 이번엔 좀 다른 거 하고 싶은데? 아니 거기 갔던 데인데 왜 또 가? 잠깐 약간 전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부딪혀서 안 됐던 거야 나는. <gasps> 너무 알겠다. 지금 너무 알겠어. 나는 이런 결의 사람과 안 맞는구나. 아 나는 이런 결의 사람과 맞는구나를 알게 되면서 그러니까 약간 내 자신에 대한 공부를 더 하는 거지. 나는 어떤 사람인지를 더 알게 되는 것 같아. 약간 여러분 그런 말이 있잖아. 연애는 나 자신을 보는 거울이라 그랬어. 저도 제가 어떤 사람인지 좀 더 깨달았어요. 헤어졌다고 해서 실패자가 아니라고. 일단 블러셔를 좀 하면서 또 스타를 떨어볼게요. 자, 여러분 제가 오랜만에 요 나스의 싹스어필, 싹스어필 가져왔어요. 그리고 대부분의 시간을 혼자 보내며 친구와 보낼 때는 소수 인원과 함께합니다 라는 isfj 유형의 일반적인 특징 중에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 그분은 혼자 있는 걸 더 좋아하는 약간 개인적인 사람의 느낌이어서 그게 굉장히 많이 안 맞는 걸 느꼈어요, 저는. 그거를 나를 어쨌든 이해는 해주는데 내가 사람들 좋아하고 사람들 만나는 거 좋아하는 걸 이해를 해주는데 뭔가 나는 마음 한구석이 되게 불편해. 왜냐면은 나는 항상 친구들이 많아서 친구들을 많이 만나는데 그분은 친구들을 안 만나. 그러니까 뭔가 내가 혼자 마음에 그냥 아, 뭔가 미안한 거야. 나만 뭔가 친구를 맨날 만나고 나만 좀 약속이 맨날 있고 이러니까. 근데 분명히 그분은 아무 신경도 안 썼어요. 그냥 자기는 자기 성향이 원래 이러니까 자기 혼자만의 시간 보내고 그냥 뭐 혼자 운동하고 이런 거에서 행복을 느끼는 사람이었는데 나는 괜히 그게 너무 아니, 왜 저렇게 혼자 있지? 약간 <laughs> 솔직히 이해도 잘 안 가고 나랑 결이 좀 안 맞네 이 생각을 계속 갖고는 있었어. 데이지크의 슬림 젤 아이라이너 브라운 컬러. 이거 진짜 완전 추천 여러분. 엄청 잘 그려지고 번짐 일도 없고 너무 좋아. 요렇게만 약간 앞에. 아, 진짜 엠비티아이가 왜 과학적이라는지 진짜 깨달았어. 전 솔직히 처음에 뭔가 조금 안 맞아도 아 원래 내, 내 마음에 다 드는 사람은 없잖아. 아 그러면은 어느 정도 어떤 부분은 맞고 어떤 부분은 안 맞으니까 어떤 안 맞는 부분은 내가 노력하면은 이 사람과 맞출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 안 맞는 부분은 영원히 안 맞고 맞추려고 해도 안 맞아. 아이엔에프피인 분과 연애를 가장 오래 했고 그분과 정말 소울메이트처럼 잘 맞았다 라고 한 이유가 있더라고. 감정적이고 즉흥적인 면이 좀 강해서 비슷한 공감대에 한번 친해지면 매우 깊게 어울릴 수도 있는 유형이다. 성격상 가장 잘 어울리는 직업군 자체가 작가, 미술가, 사진가, 디자이너 이렇게 나왔는데 그 제가 아이엔에프피인 분이 요런 직업군이었거든요. 근데 요런 직업군이었는데 딱 이, 이거를 보는 순간 감수성과 독창성이 뛰어난 편, 완전 그랬거든요. 그리고 감정이 발달하고 공감도 잘한다. 내가 왜 아이엔에프피랑 찰떡궁합인지 알겠는 게 여러분, 제가 좀 엄청 여리고 제가 감수성이 되게 깊은 편이거든요. 근데 그래서 아이엔에프피도 이게 맞으니까 저랑 맞는 거야. 그게 그 공감도가 맞는 거야. 왜냐면은 저는 그리고 저, 제 연애나 제 친구들의 베이스는 저는 일단 공감이에요. 저는 공감 능력이 없, 없는 사람이랑은 대화를 할 수가 없어. 감정을 잘 이해해주고 공감해주는 사람한테서 저는 굉장히 큰 매력을 느끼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아이엔에프피랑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제가 그 최악의 궁합을 만난 그거랑 최고의 궁합을 만난 이거의 가장 큰 결의 다름의 핵심은 그거 같아요. 약간 호기심이 많고 좀 상상을 즐기고 감성적인 게 내 스타일이고 이, 이쪽, 이 최악의 궁합은 좀 많이 현실적이고 현재를 생각하고 좀 도전을 안 즐기고 지금 좀 안정 추구 요런 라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는 이런 라인과 좀 안 맞나 봐. 그러니까 좀 같이 좀 도전하고 같이 좀 몽상도 하면서 같이 좀 감성적으로 막 이것저것 시도하고 요런 사람을 저는 좋아하는 걸로 이번 연애 그 배울 점과 그리고 그 또 과거의 연애를 또 돌이켜와서 생각해봤을 때 내가 그 사람과 왜 잘 맞았는지를 요렇게 한번 결과가 나왔다니까요, 여러분. 또 흥미로웠고 아, 앞으로 또 내가 가야 할 방향을 한 번 더 배운 것 같아서 굉장히 저는 만족스럽습니다, 여러분. 요, 요 마스카라 정말 좋거든요. 정말 또렷하게 롱 래쉬 장난이 아닌데 요게 진짜 양 조절이 진짜 핵심이에요. 왜냐면은 양 조절 안 하면 굉장히 두껍고 좀 지저분하게 발리는 경향이 있어요. 욕심 금물이어서 요 정도. 진짜 원래였으면 한 세 번 더 가요, 여러분. 아시죠? 욕심 금물이어서 요 정도. 내추럴 뷰티. 오늘 입술은 요 에스쁘아 요 코랄 컬러로 요것도 제가 진짜 그냥 아주 살짝 혈색만 주는 정도로만 바를 거예요. 요렇게 마무리. 구독자 이벤트 소식이 있기 때문에 절대 지금 채널 고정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 좀 내려주고 오늘 요런 느낌으로. 그리고 여기다가 제가 오늘 백은 좀 가을 무드가 많이 느껴지는 이런 버건디 컬러 백을 같이 이렇게 숄더로 매치해서 요렇게 오늘의 데일리 룩은 요렇게 여러분들한테 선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야말로 진짜 뭔가 좀 진짜 삼십 대 되게 멋쟁이 직장인 언니 느낌으로 제가 데일리 룩을 맞춰봤는데 여러분 어떠세요? 어, 굉장히 일 잘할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오늘의 여러분들께 드릴 소식은 바로 구독자 이벤트 소식인데요. 팬티 벗고 소리 질러! 지르고 있죠, 여러분? 어디에요? 어느 쪽이에요? 동쪽이에요? 서쪽이에요? 남쪽이에요? 북쪽이에요? 어디서 지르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스킨케어 할 때 썼던 메디필의 세 가지 라인 있잖아요. 이렇게 세 가지 이 아이템을 써서 오늘 스킨케어를 했는데 요렇게 좋은 아이템들을 저만 또 혼자 얄밉게 혼자 쓸 순 없어요, 여러분. 선물을 해드릴 텐데 패드랑 앰플이랑 크림 중에서요, 가장 나는 마음에 드는 게 뭐 패드다, 난 가장 마음에 드는 게 앰플이다, 난 가장 마음에 드는 게 크림이다. 그러면 왜 그게 가장 마음에 드시는지 이유를 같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제가 총 다섯 분을 추첨을 해서 저 세 가지 중에 마음에 드셨다고 선택한 제품 한 가지와 또 저 메디필의 레드락토 라인에서 폼 클렌징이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 또 있어요. 올리브영에서 일 위 하는 그 폼 클렌징이 있는데 그 폼 클렌징과 선택한 제품 하나를 같이 구성해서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의 참여를 굉장히 많이 손꼽아 그리고 기도하며 비나이다 비나이다 기도하며 기다릴 테니까요. 여러분 많이 많이 이벤트 참여해주세요. 오늘 또 여러 가지 또 개인사 이런 느낌을 또 에피소드 착착 추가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렸는데 여러분들 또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데이데이. 지금까지 지혜사랑이었습니다.
That pretty summer dress, she wears it just for me.
데이데이데이.
Pretty dress, oh pretty summer dress, she's pretty as can be. And now that pretty dress, that pretty summer dress, she wears it just for me. Oh, yes.